안녕하십니까. 국제급 국제금융연구팀 조상훈 과장입니다. 다들 주식 투자 좀 하시나요? 매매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내가 가진 주식을 외국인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같이 팔고 나가서 힘든 시간을 보내신 분들 많이 계시죠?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답답한 마음에 연구를 한번 해봤습니다. 무엇이 외국인들의 자금 흐름을 좌우하는가? 함께 보시죠. 네, 우선 외국인의 자금 흐름을 어떻게 하느냐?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한국은행에서 만드는 데이터 중에 국제투자대조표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대외금융부채라는 항목에 증권투자를 보시면 돼요. 표를 읽는 방법도 아주 직관적입니다. 이 증권투자 잔액이 증가하고 있다. 그러면 외국인이 달러를 갖고 와서 원화로 바꾸고 이 돈으로 다시 한국 주식과 채권을 사고 있다는 것이고요. 반면에 잔액 감소는 그 반대입니다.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하냐? 두 가지 이유에서인데요. 규모가 크고 외환시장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우선 규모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삼 분기 말 전체 외국인 증권 투자 잔액이 구천오백칠십오억 달러예요. 그 당시 환율로 저희가 환산하게 되면 대략 천삼백조 원이 되죠. 이 천삼백조 원이라는 숫자에 대한 감을 갖기 위해 우리나라 일 년 지디피 규모를 한번 살펴볼까요? 천구백조 원가량입니다. 이와 비교해보면 천삼백조 원, 엄청난 숫자죠. 자, 그리고 외환시장. 아까 말씀드린 외국인 자금이 유입되는 과정에서 외국인이 달러를 원화로 바꾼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즉, 외국인의 투자 자금은 외환시장을 거쳐서 국내 금융시장으로 유입되는 것입니다. 이때까지 천삼백조 원이라는 돈이 들어와 있다면 이 과정을 통해 외환시장에 아주 다양하고 중요한 영향을 미쳤겠죠. 특히나 과거 천구백구십칠 년에 이 자금 유출입이 집중돼서 외환시장에 더 큰 영향을 미쳤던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다들 기억하시죠? 그래서 저희가 이 주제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따라서 각종 글로벌 리스크 요인에 의해 외국인의 증권 투자의 유출입이 어떻게 되었는가 저희의 관심사입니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먼저 뮤추얼 펀드가 무엇인지 알아보죠. 우선 펀드란 여러 사람이 돈을 모아 주식, 채권 등에 투자하는 것을 뜻하는데요. 그렇다면 뮤추얼 펀드는 무엇일까요? 뮤추얼이라는 단어는 상호, 공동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즉, 투자자들이 공동으로 자금을 모아서 함께 투자하고 수익도 공동으로 나누는 구조라서 뮤추얼 펀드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뮤추얼 펀드는 여러 사람에게 모은 돈을 전문가가 대신 운용해주는 공동 투자 방식입니다. 따라서 미국 뮤추얼 펀드란 미국인들이 돈을 모아 투자를 하는 것을 말하며, 미국 뮤추얼 펀드의 국내 투자란 그 돈을 우리나라의 주식, 채권 등에 투자하는 것을 말하죠.
미국 뮤추얼 펀드는 자금 흐름을 자금 성격별로 나눠볼 수 있어서 저희가 관심 있게 분석했습니다. 자금에도 성격이 있다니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 마치 엠비티아이라도 있는 것일까요? 사람도 적극적인 성격이 있고 수동적인 성격이 있는 것처럼 자금도 액티브와 패시브, 즉 적극적으로 시장 평균 수익률을 상회하는 수익 추구를 하는 자금, 반대로 지수의 움직임을 추종하는 방식으로 투자해서 일종의 수동적으로 수익률이 지수에 연동되는 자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뮤추얼 펀드는 단순히 자금 전체 흐름만 보는 게 아니라 적극적 수익 추구형 주식 자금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반대로 수동적인 지수 추종형 채권 자금은 어떻게 리스크 요인에 반응하는지 등등을 볼 수 있습니다. 국제투자대조표는 우리나라에 투자하는 모든 외국인의 증권 투자 흐름을 합산해서 보여줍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외국인 자금의 성격은 아주 다양합니다. 다른 나라 중앙은행이나 국부펀드와 같이 공공적 성격을 지닌 자금도 있는 반면 헤지펀드처럼 수익 추구를 위해 적극적인 매매를 하는 외국인도 있죠. 코로나십구 이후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이라면 이 투심에 영향을 미치는 각종 글로벌 리스크 때문에 증시가 마치 롤러코스터처럼 움직였던 것을 기억하실 거예요. 이런 리스크들에 있어서 각각의 외국인들은 모두 다 다르게 반응합니다. 미국 뮤추얼 펀드의 공시자료는 각 펀드마다 투자 내역을 알 수 있는 데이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뮤추얼 펀드의 공시 데이터를 활용하면 각 자금의 성격별로 우리나라에 대한 투자 동향도 파악 가능한 것이죠. 국제투자 대조표는 모든 외국인들의 투자 내역을 합산하기 때문에 저희가 각 자금 성격별로 그 흐름을 나눠서 볼 수 없는데 이 부분을 미국 뮤추얼 펀드가 훌륭하게 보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다양한 성격을 갖는 미국 투자자들의 우리나라에 대한 투자 동향을 시기별로 알 수 있고, 나아가 저희의 관심사인 자금 흐름별 리스크 상황에 대한 반응의 차이를 분석하기에 안성맞춤이죠. 미국 뮤추얼 펀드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에 분기마다 보유한 자산의 내역을 공시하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다음 사이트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아까 국제투자 대조표는 전체 잔액이 천삼백조 원 정도로 집계된다고 말씀드렸죠. 미국 뮤추얼 펀드의 우리나라 주식 채권 투자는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기준 약 백팔십조 원 정도가 집계되어 대략 한 십오 퍼센트 정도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어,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수치이긴 합니다만 더욱 중요하게 이 두 시계열은 상관관계가 아주 커요. 미국 뮤추얼펀드와 국제투자대조표의 상관계수는 영 점 구삼이나 됩니다. 아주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연구진들이 쓰는 용어로 대표성이 있는 대용치라고 표현드릴 수 있습니다. 전체 자금 흐름과 비슷하기 때문에 대표성도 있는 데다가 자금의 성격별로 볼 수 있는 훌륭한 데이터죠. 따라서 앞으로 저희가 미국 뮤추얼펀드의 국내 투자를 한다면 전체 외국인의 우리나라 증권 투자에 대한 대표성 있는 자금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주식과 채권에 투자한 미국 뮤추얼펀드 잔액은 이천십구 년 이후부터 완만하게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주로 그 투자 흐름은 액티브 자금을 위주로 빠져나가고 있고요. 근데 걱정 마세요. 이는 우리나라에만 해당되는 문제는 아니고 미국 뮤추얼펀드가 해외 투자 자체를 줄였기 때문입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글로벌 불확실성 확대, 미국 빅테크 기업 실적 호조 등으로 미국인들이 해외보단 자국에 투자하고자 하는 경향이 반영된 것으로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자금 성격별로 미국 뮤추얼 펀드는 우리나라 투자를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평가손익이 제외된 흐름으로 말씀드리자면 핵심은 패시브 자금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프를 같이 읽어보죠. 주황색 진한 막대가 주식 패시브 자금이고 진한 파란색 막대가 채권 패시브 자금입니다. 두 개 막대가 둘 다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이천십일 년 이후부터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를 보이죠. 원래 주식 패시브 자금은 이십 퍼센트가 안 됐고 채권 패시브 자금은 더욱 미미한 비중을 가졌지만 최근 들어서는 거의 전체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게다가 아까 전에 전체 증권 투자 감소분에서 주로 액티브 위주로 감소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패시브는 적어도 감소하지는 않거나 오히려 증가한 경향도 보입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패시브의 비중이 증가하고 있고 그 중요성 또한 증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패시브의 비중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이 외국인 자금 유출입에 어떤 시사점이 있을까요? 자, 우선 이걸 얘기하려면 패시브 펀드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패시브, 상당 부분 이티에프라 보시면 되는데요. 이티에프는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상장 지수 펀드라고도 하는 이티에프의 경우 대부분 코스피, 에스앤피 오백과 같은 특정 주가 지수를 그대로 따라가는 패시브 전략을 사용하는 펀드인데요. 이티에프는 주식시장에서 사고팔기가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티에프 투자자들은 리스크가 발생하면 바로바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행연구에서는 이티에프가 다른 유형의 펀드들보다 글로벌 리스크를 더 증폭시킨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수동적 성격의 펀드라고 했는데 약간 의외죠? 자, 그러면 우리나라에 투자하는 미국 뮤추얼 펀드는 글로벌 리스크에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을까요? 점점 더 많은 글로벌 리스크 요인이 생김에 따라 리스크에 대한 자금 유출입의 민감도도 더 커지고 있을까요? 다행히도 과거보다 뚜렷하게 민감도가 증가한 경향성은 보이지 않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특히 그 주식 패시브 자금은 구성비가 제일 큰 자금이 되었는데요. 주식 패시브 자금의 글로벌 리스크에 대한 민감도는 오히려 최근으로 올수록 완만하게 감소하는 트렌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한 가지 유의할 점은 있습니다. 저희가 여러 가지 글로벌 리스크 지표를 사용해서 자금 유출입과 주식 패시브 자금의 상관관계를 분석하였는데요. 이 중에서 특히 주식 패시브 자금은 글로벌 리스크 중 환율 변동성에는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주식 자금이 채권 자금과는 달리 환율 변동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는 환 오픈 형태로 투자되기 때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향후 미국 뮤추얼 펀드의 국내 투자를 예상하기 위해서 하나의 소식을 전달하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작년 말에 우리나라가 더블유지비아이라는 세계 국채지수에 편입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으신 적이 있으실까요? 더블유지비아이란 주요국 국채로 구성된 국채지수입니다. 세계 삼 대 채권지수로도 불리며 이 점 오조 달러나 되는 글로벌 자금이 이 지수를 추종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이 지수에 우리나라가 편입되어서 이 점 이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지수를 추종하는 채권 자금은 우리나라 국채를 이 점 이 퍼센트 비중에 맞춰서 사야 하는 것이죠. 이런 자금 유입은 올해 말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더블유지비아이 편입 후 채권 패시브 자금이 우리나라로 많이 들어오면 무엇이 좋을까요? 우선 미국 뮤추얼 펀드 채권 패시브 자금은 저희 분석 결과 거의 백 퍼센트로 환헤지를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블유지비아이를 추종하는 채권 자금은 기본적으로 채권 패시브 자금입니다. 그래서 이 자금의 비중이 높아지게 된다면 전반적으로 자금 유출입과 원달러 환율 간의 상관관계가 낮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환율 변동성에 민감한 주식 패시브 자금도 함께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비율에 따라 최종적인 자금 유출입과 원달러 환율 간의 상관관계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로 더블유지비아이를 따르는 패시브 채권 자금이 유입되면서 외화가 많이 들어오게 되어 외화 자금 시장의 수급 불균형을 다소 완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외국 투자자들에게 우리나라 채권에 대한 접근성이 좋아지면서 우리나라 회사채에도 일정 부분 추가 수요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반적으로 국내 기업들이 자금 조달 여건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외국 투자자들의 국내 증권 투자 현황과 시사점을 미국 뮤추얼 펀드를 통해 알아보았는데요. 주식, 채권과 같은 투자 자산 종류부터 액티브, 패시브와 같은 투자 전략까지 생소한 내용이 많았을 텐데 차근차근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리하자면 글로벌 불확실성으로 외국 자본의 국내 투자 흐름이 둔화되지만 액티브 자금 위주로 유출되고 있고 패시브 자금의 중요성은 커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더블유지비아이 편입으로 올해 말부터 채권 패시브 자금이 국내로 유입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이를 통해 외국인 증권자금 유출입과 환율 간의 관계가 약화될 가능성이 있으며 외화자금 시장의 수급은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은행 유튜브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도 꾹 눌러주세요. 안녕!